어, 지금 점심시간이네요. 점심 좀 드셨어요, 여러분? 어, 저는 지금 여러분들한테 어, 이거를 했는데 너무 맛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이게 소고기 볶음밥에 대해서 한번 이렇게 설명해 드리려고 제가 이렇게 또 이제 동영상을 찍습니다. 아, 이렇게 보시면은 그냥 윤기가 잘잘잘잘 흐르죠. 응? <laughs> 자, 여러분 이거 여러분 아이들 한번 해줘 보세요. 지금 이거는 음, 이렇게 보시면은 이게 윤기가 흐르면서 상당히 맛있어 보이잖아요. 이거 하는 비법이 있습니다. 이거는 어떻게 하냐면 저는 이렇게 고기에서 나온 기름을 그렇게 좋아하지 않아요. 우리가 우리 나이대가 되면 별로 이렇게 고기에서 나오는 기름을 먹진 않잖아요. 어, 그래서 이제 이거를 어떻게 하냐면은, 아, 이거는 또 이제 이렇게 표고버섯, 어, 이렇게 한번 보여드릴까요? 음. 이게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어, 자, 이거 표고버섯을 제가 이렇게 사용해서, 어, 제가 표고버섯을 사용해서 이렇게 그, 어, 표고버섯 갈은 거를 사용해서 제가 이렇게 볶음밥을 했는데, 어머, 너무 맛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한번 알려드리려고요. 아유, 진짜 가루를 내니까 이렇게 활용도가 많네요. 좀 여러 가지 가루를 제가 만들 생각이에요. 나중에 좀 알려드릴게요. 자, 여러분 이렇게 보시면은 이게 반들반들하죠. 일단은 소고기, 음, 어, 이렇게 보시면은, 아, 양이 얼마였나를 기억이 안 나네. 이렇게 손바닥을 딱 폈을 때, 어, 한쪽이었어요. 아, 이렇게 한쪽. 어, 이렇게 손바닥 양만큼 한, 한쪽 이만큼이었고요. 어, 그램수를 그걸 안 달았구나. 그래서 먼저 소고기를 어떻게 했냐면 포도씨유하고 올리브유로 구웠어요. 음, 그래서 고기가 두꺼우면 조금 오래 구시고 고기가 안 두꺼우면 잠깐 구시면 되죠. 그래서 이렇게 깍둑 썰기로 썰었습니다. 그 전에 어, 히말라야 핑크 솔트로 제가 간을 했습니다. 고기는 노릇노릇해서 이렇게 깍둑 썰기로 해놨고요. 그 다음에 양배추는 종이컵 삼분의 일만큼을 다졌습니다. 고추는 여섯 개를 다졌습니다. 그 다음에 양파는 반 개를 다졌습니다. 그리고 양파는 어, 종이컵 삼분의 일만큼을 다졌습니다. 그래서 파는 하나를 다졌습니다. 그래서 파하고 양파를 먼저 기름에 볶아요, 여러분. 기름 양은 한, 한 스푼에서 두 스푼 양으로 하시면 돼요. 그렇게 볶아서 노릇노릇노릇해지면 거기에 여러분 마늘을 살짝 볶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고기를, 이 소고기를 볶습니다.
그래서 그런 다음에 어, 차례대로 양배추도 넣으시고 그 다음에 이제 고추도 넣으시고, 그냥 고추도 넣으세요. 상관없어요. 좀 이렇게 어, 이렇게 그냥 완전히 되게끔 고추도 넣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어, 저기 뭐지? 음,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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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죠? 당근도 넣으시고 양배추도 넣으세요. 자, 여러분 불세기는 강불입니다. 강불로 하신 다음에 버터를 어, 한 조각만 넣으세요. 그래서 이렇게 윤기가 다글다글 나는 거예요. 어, 맛있어요. 풍미가 훨씬 좋아져요. 이 소고기로 할 때는 그렇게 어, 한, 어, 그 버터를 약간 넣는 게 좋아요. 그래 버터를 넣어서 강불에서 뭐냐면은 그 맛간장은 저는 반 스푼을 넣습니다. 여러분들께서는 어, 맛간장이 없으시면 진간장을 반 스푼 넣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전체적인 간은 소금으로 하시는 거예요. 어, 그렇게 하셔갖고 이제 뭐냐면 얘가 완전히 어, 고기, 그 센 불에서 하셔야 돼요. 야채가 익으면 불을 끄십시오. 그리고 밥을 한 공기 반을 넣으셔서 잘 비벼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간을 여기서 한번 보시고 간을 전체적인 걸 다 맞추시고요. 그 다음에 참기름, 들기름 넣으시고 한 스푼씩, 한 스푼씩 너무 많으시면 반 스푼, 반 스푼 넣으시면 돼요. 그렇게 하시고 어, 거기다가 아, 뭐냐면은 어, 음, 미원을 약간 넣으시려면 넣으세요. 저는 약간 넣었어요. 그 다음에 깨소금 넣습니다. 그래서 강한 불에, 강한 불에서 볶아줍니다. 그러면 어머 여러분 맛있어요. 맛있어. 내가 거짓말이 하는 게 아니라 정말 맛있어요, 여러분. 이게 내가 거짓말이 아니라 맛있단 게 이렇게. 근데 왜냐면 이게 센 불에서 해야지, 센 불에서 안 하면은 문제는 뭐냐면 양배추나 야채가 들어갔기 때문에 여러분이 물컹해져요. 그러니까 센 불에서 하세요. 자, 제가 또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표고버섯 가루와 여러 가지 야채, 소고기를 이용해서 볶음밥을 하는 거를 알려드렸고요. 어, 여러분 여기에 버터 약간 넣으세요. 음. 자, 행복한 점심시간 되시고요. 저도 밥 먹을게요.